돈으로 행복을 살 수 있을까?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있을까요? 많은 사람들이 행복은 돈으로 못 산다고 말합니다. 하지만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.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있습니다. 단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. 돈이 행복을 사지 못한다는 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입니다. 돈으로 집을 살 수는 있어도 그 안에 따뜻한 가정은 못 사죠. 돈으로 침대를 살 수는 있어도 편안한 잠은 못 삽니다. 돈으로 약을 살 수는 있어도 건강은 온전히 못 삽니다. 하지만 돈이 없다면 우리는 추위와 굶주림, 불안을 먼저 마주해야 합니다. 즉 돈은 행복을 직접 사는 게 아니라 행복이 자라날 토양을 만들어주는 겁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겁니다. 돈으로 진짜 행복을 살 수 있는 순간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사실이죠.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과 여행을 떠날 때, 소중한 가족에게 따뜻한 밥을 차려줄 때, 배운 걸 나누고 누군가를 도울 때, 그 순간 돈은 분명히 행복으로 변합니다. 돈은 행복을 사지 못한다는 말은 틀렸습니다. 돈은 분명 행복을 삽니다. 다만 물건이 아니라 경험과 관계라는 이름으로. 돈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당신의 풍족한 삶과 행복을 드리는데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.